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다둥작가신티비의 다둥작가입니다. 아, 이제 다시 어, 제까지 비가 오고 또 오늘부터는 또 비가 안 오더라고요. 어, 이제 무더운 날씨가 시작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여름에 여름철 건강관리 대비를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여름에는 아, 뭐 건강을 잘 관리해서 또 잘 나면은 또 겨울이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다가오니까 어, 올해는 또 더 덥다 그러죠, 역대로. 그러니까 어, 잘 건강관리 잘해서 건강하게 에, 또 한 해를 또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거의 이 주, 이, 일주일? 이 주 만이죠. 예, 제가 어, 또 한창 다른 길로 빠졌다가 아, 다시 <laughs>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. 예. 아, 그 길이 어떤 길인지는 좀, 아, 좀 쉬었어요. 예, 쉬느라고 못했는데 이제 다시 찍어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어, 많은 구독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오늘도 아, 저의 책 아이가 상처받지않는 아빠의 대화법. 예, 이 책은 어, 이월 달에 나왔죠. 올해 이월 달에 나왔고 지금 한 사 개월 정도, 이제 오 개월째 접어드는데 어, 판매량이 어, 저조합니다. 예. 어, 저의 경험담을 담은 책입니다. 그래서 아이가 상처받지않는 아빠의 대화법인데, 음, 아빠 꼭 아빠만을 한정해서 말하는 건 아니고 저희 이제 아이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엄마가 봐도 되고 아빠가 읽으셔도 아, 아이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이해하고 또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어떤 지침서가 아니라 이런 어떤 이제, 아, 이러면 안 되겠다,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, 아, 그런 책인 것 같아요. 제가 썼지만은 아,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이러면 안 된다, 예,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은, 예, 구독해, 아, 구매해서, 예, 읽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이를 소유물이 아닌 독립인격체로 보라. 예, 그리고 이제 명언을 보면 빌 에어즈라고 미국 교육 이론가가 한 말입니다. 자녀가 당신에게 요구하는 것은 대부분 자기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달라는 것이지 온 시간을 바쳐서 자기의 잘잘못을 가려달라는 것이 아니다. 예, 빌 에어즈라는 교-, 미국 교육 이론가가 한 명언인데, 명언이 훈계, 훈계라고 볼 수가 있죠. 자녀가 당신에게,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대부분 자기를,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달라는 것이지 온 시간을 바쳐서 자신의 아이의 잘잘못을 가려달라는 것이 아니다. 네. 이 말 하나만 가지고도 참 마음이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아이는 물론 뭐 엄마 아빠에게 뭐 돈 달라, 또 뭐 옷 사달라, 뭐 밥 사달라, 뭐 그런 것도 있지만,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이제 큰 개념으로 봐서는 자기를 사랑해달라는 거잖아요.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달라, 자기를 사랑해달라는 것이지, 내가 이랬을 때 잘잘못을 가려주고 훈계하고 때리고 그렇게 해달라는 걸 바라는 건 아니니까, 예, 그 말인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아, 여러분들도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, 아니면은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할 것 같으면 이제 나 자신을 세뇌를 해서, 아, 아이는 이런 모습이다라고 세뇌를 해서 아이를 사랑 많이 해주시는, 예, 그런 부모가 됐으면 참 좋겠네요. 네, 그래서 이제, 어, 그 보시면 내 아이는 나의 소유가 아니다. 네, 그 소제목이 있고, 그리고 아이를 대접하자 라는 그런 소제목이 있습니다. 아이와 통하는 아빠의 대화 노하우, 네, 이걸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을 긴다라는 소-, 속담이 있다. 내 감정이 좋지 않을 때 아이가 만만하다고 여기며 안 좋은 기분을 아이에게, 아이에게 풀면 안 된다. 아이도 나와 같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인격체다. 내 아이지만 나의 소유는 아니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그 사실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. 아이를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아이를 대해야 한다. 아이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우해 줄 때 아이도 아빠를 존경한다. 네, 아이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우해 줄 때 아이도 엄마와 아빠를 존중하고 존경하게 됩니다. 아, 이거는 보통 다 그렇죠. 우리가 어른들을 생, 이제 어른들의 자기의 이제 사회 친구 아니면 사회적 직장 생활 할 때나 뭐 할 때나 인간관계에서 동격으로 어른 대 어른으로 관-, 관계를 맺으려고 할 때도 내 기분이 안 좋으면 말이 막 나가요. 남한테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똑같은 농담을 내가 그 나를 가지고 나를 대상으로 하는 장난을 똑같이 받았을 때, 첫째는 내가 기분 좋을 때는 장난으로 받아들여요. 그래갖고 장난으로 이제 맞받아치고 장난으로 대꾸하는데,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똑같은 장난을 받아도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내고 기분이 안 좋은 티를 내요. 그게 똑같아요. 사람은 다 자기가 뭘, 무엇을 그 말을 들었을 때 아니면 그 상황이 됐을 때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, 어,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에 따라서 대응이 틀려진다고 말을 하죠. 대응이. 그것처럼 어른과의 관계에서도 그렇듯이 아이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. 아이, 어느 날 저도 내가 직장에서 뭔가 꾸중을 듣거나 뭔가 일이 안 풀리거나 그러면 아이한테 집에 가서 어느 정도 그럴 일이 아닌데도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있더라고요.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. 아, 이건 좀 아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, 들었었거든요. 아이도 내 마음이 어떻든 간에 되도록이면 어른과의 관계, 동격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아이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고 내 기분에 따라서 대응이 틀려진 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 똑같은 농담을 한 그 당사자도 상대방의 기분에 맞춰서 눈치 보고 장난을 쳐야 된다는 결과가 나오게 되잖아요. 그건 좀 아닌 것 같죠. 우리가 내가 이렇더라도, 내가 기분이 안 좋더라도 이 관계를, 원활한 관계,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기분이 안 좋아도 어차피 내가 안 좋은 게 그 상대방 때문이 아닌데 내가 왜 그 농담한 상대방한테 화를 내고 짜증을 내요? 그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좋게, 좋게 얘기하고 좋게 반응할 수 있는, 예, 그런 사람이 되면은, 또 그렇게 되기 위해 노력을 하면 상대방과의 인간관계에서도 틀어지고 어긋나고 그럴 일 없고 싸울 일 없고 눈살 찌푸릴 일 없죠. 아이와도 마찬가지로 내 아이잖아요. 내 아이지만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내 아이한테 대할 때도 아이를 나보다 어리다고, 나보다가 키가 작다고, 나이가 어리다고 내가 보는 것을 걔가 못 보고 내가 느낄 수 있는 것을 아이가 못 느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아이도 다 보고 듣고 느끼기 때문에 나의 내 행동에 대해서, 내 말에 대해서 아이도 또 반응이 또 틀려지게 나와요. 상대방의 농담에 내가 반응이 틀려지듯이 내 말에 아이도 반응이 틀려지고 아이의 감정이 틀려지기 때문에 또 아이는 우리보다는 또 연약하고 더 상처를 잘 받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대해줘야 돼요. 그래서 하나의 인격체로서 아이를 대할, 대할 때 되도록이면 좋은 반응, 좋은 긍정적인 이미지, 또 긍정적인 것을 심어주려고 노력을 해야지, 내 아이한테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화를 막, 막 대하거나 막 이제 그런 화를 내거나 짜증내거나 그러면 아이의 감정도 안, 나, 이제 나빠지게 되고, 그 다음부터는 그게 계속 반복이 되면 아이도 나중에는 저의 눈치를 봐요. 제 감정에 대해서. 아, 아빠가 오늘은, 엄마가 오늘은 기분이 안 좋다.
그러니까 나도 조심, 조심해야지. 나는 그러면은 아, 엄마 아빠가 오늘 어, 화가 많이 난 것 같다. 무엇 때문인지 몰라도. 그러면 나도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말하지 말아야지. 그 아이가 그 순진하고 그 이제 순도 백 퍼센트인 금같이 그런 웃고 떠들고 장난치고 뛰어다닐 애가 엄마 아빠의 눈치를 보면서 생활을 한다면 정말 아이의 정서상도 안 좋고 그 가정의, 그 가족의 그런 분위기를 해치는 결과밖에 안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은 아이한테도 마찬가지고 되도록이면 아이가 잘못한 것이 아닌데 나의 짜증은 다른 데서 받은 짜증을 갖고 와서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하지 말자고요. 아이는 아이대로 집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거기서 정리하고 마음의 정리를 하고 들어와서 아이한테 좋은 것만, 긍정적인 것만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아빠 엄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전에는 아빠가 주로 그랬지만 엄마는 집안에 있으니까. 근데 요즘에 엄마도 맞벌이 많이 하기 때문에 직장에서 일하는 일은 직장에서 집 현관 들어서면 이제 그 안 좋았던 거, 그랬던 좋은 것은 갖고 와도 돼요. 밖에서 좋았던 것은 갖고 와서 집안에서 이제 확 터트려도 되는데 안 좋은 것들은 집 현관 밖에 내버려 두고, 그리고 집안에서는 또 집안만의 그런 화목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는 것이 아이를 위해서 또 그 한 가정을 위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들도 예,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자고요. 아이가 나에게 바라는 것은 어, 사랑받기를 바라는 겁니다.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고 웃음을 주고 화를 주지 말고 짜증 주지 말고, 네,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 또 구독자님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